아침 식사 어떻게 드시고 계신가요? 전날 밤부터 잠자고 일어난 우리 몸은 적게는 여덟 시간, 많게는 열두 시간 넘는 공복 상태입니다. 위장 점막은 민감해져 있고 속 쓰림을 느끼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데 이 중요한 시간에 우리가 손에 들고 있는 음식이 소시지, 햄, 주스처럼 가공된 제품이라면 오늘은 건강한 아침 식사법, 그 중에서도 공복에 피해야 할 음식과 꼭 챙겨야 할 자연식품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소시지나 햄 한 조각쯤이야 괜찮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국제학술지 네이처 메디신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가공육 오십 그램, 즉 핫도그 하나 정도만 매일 먹어도 제이형 당뇨병 위험이 십일 퍼센트, 대장암 위험이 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 산하 국제암연구소는 이런 가공육을 아예 일군 발암물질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가공 과정에서 들어간 질산염이 위 안에서 발암물질로 변할 수 있기 때문이죠. 더불어 가공육에는 포화지방이 많아 혈당 조절에도 좋지 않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까지 높이는 식품입니다. 건강을 생각해서 아침마다 주스 한 잔 드시는 분들도 많죠. 하지만 가공된 주스나 즙은 아무리 과일로 만들었다 해도 식이섬유가 거의 제거된 상태입니다. 연구 결과 설탕이 들어간 음료를 하루 한 캔만 마셔도 당뇨병과 심장병 위험이 올라간다고 밝혀졌습니다. 설탕이 없다고 광고하는 제품도 소량의 당이 들어있을 수 있죠. 따라서 과일과 채소는 생으로 껍질째 깨끗이 씻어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야 식이섬유가 보존되어 혈당 급상승을 막고 중성지방도 낮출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아침 공복에 가장 좋은 음식은 뭘까요? 첫 번째는 달걀입니다. 달걀 한 개에는 육십육 점 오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어 근육과 호르몬 유지에 도움이 되고 포만감을 주어 점심 과식을 줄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다이어트와 혈당 조절 모두에 좋은 선택이죠. 두 번째는 저지방 요거트입니다. 소화가 잘 안 되는 우유 대신 칼슘과 유산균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자연 그대로의 과일과 채소입니다. 당근, 사과, 방울토마토 같은 간편한 생식 재료는 가공식품보다 훨씬 위에 부담이 적고 영양소도 풍부하죠. 마지막으로 커피를 드신다면 반드시 식사 후로 미루는 게 좋습니다. 공복에 마시는 진한 커피는 위 점막을 자극해 속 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아침은 하루의 시작이자 위장 건강을 좌우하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바쁜 아침이지만 가공식품 대신 달걀 하나, 사과 하나로 시작해보세요. 작은 선택 하나가 건강한 노후를 만들어갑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음 시간에도 건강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